똑같은 반일이 일어나면은 어떻게 반응할 거냐고요? 제 방송에서 여태까지 없었던 쌍욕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건 큽니다, 이건. 어머, 이건 어머, 어머, 어떡하죠? 미용? 아, 간신히 잠잠해졌네요. 지금 것은 꽤 컸어요. 전에 없을 정도로. 둘 다 괜찮아? 전혀 문제는 없는데요. 하지만 메리씨는 커틀러스를 나무에 꽂고 거기에 달라붙었고, 앤씨는 포씨가 숨이 막힐 정도로 가슴에 꼭 끌어안고 계시는데, 어허, 아, 전복이 되나 싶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만. 아, 배 위에서의 흔들림에는 익숙하지만은 육지에서의 흔들림은 뭐랄까 불합리하다는 느낌이 대부분의 시간을 바다에서 보낸 대해적이기에는 오히려 육지의 지진에는 익숙하지 않은 거군요. 과연. 아, 또 옵니다. 아, 또 커다란 여진이. 아, 다들 뭔가 붙잡아. 아, 꺄 무서워요. 지진 무서워, 마스터. 잠깐, 뭐, 이번에는 포우씨가 아니라 마스터의 머리를. 어머머, 죄송해요, 마스터. 지진이 무서워서 도저히. 조금 전에 뭔가 번뜩한 보정 아니었어? 아, 무슨 말씀이신가요? <laughs> 메리씨는 이번에는 포우씨의 다리를 잡고 땅바닥에 엎드려서 나는 아무렇지 않은데, 이거는 포우가 혼란에 빠져서 도망치는 걸 막기 위해서 메리씨와 어쨌든 앤씨는 정말로 지진을 무서워한 건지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만, 어쨌든 이번 지진은 상당히 컸습니다. 뭔가 피해나 변화가 없는지를 조사해보도록 하죠, 마스터. 조금 전에 지진으로 땅이 갈라졌다면? 갈라졌다며? 네, 이곳입니다. 비스듬하게 커다란 균열이 생겼네요. 게다가 땅속 깊숙한 곳까지 연결이 되었네. 아무래도 이 앞쪽에는 다른 공간, 동굴로 연결된 모양이야. 탐색 개시다. 동굴이라고 하면은 보물이지. 놓칠 수가 없죠. 네, 저기 지금 바로 가시게요. 조금 더 준비를 갖춘 편이... 아, 이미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 과연 해적 결단이 빠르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도 가죠, 마스터.
느낌 좋네. 동굴인 뭐랄까 길면 길수록 좋아. 아, 보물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거든. 보? 거의 외길이라 길을 잃을 걱정도 없어 보이고요. 문제는 이렇게 아직 가벼운 지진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이죠. 동굴이 무너지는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만. 아, 꺄, 무서워라. 정말로 무서운 사람 맞아, 이거? 애니 재미를 붙였네. 합법적으로 마스터의 머리를 끌어안을 수가 있어서. 평소에답지 않게 적극적이구나, 앤. 나도 마스터 옆에 있을까? 나는 반대로 마스터가 비틀거리다가 주변에 있는 거를 끊어 안을 때를 노리고. 꽤 깊숙한 곳까지 들어왔습니다. 지진의 빈도가 어쩐지 다시 늘어났네. 이제는 떨어지는 게 귀찮다는 듯이 계속 마스터에게 바짝 붙어있네요, 두 사람 모두. 보. 저기를 봐, 마스터. 넓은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드디어 골 지점인가요? 대체 어떤 보물이? 어서 옵쇼! 검은 수염씨? 소멸했을 텐데. 이건 진짜가 아니야. 탐욕스럽게 현세에 달라붙은 원념이야. 아니, 대체 뭐냐고. 너희들 바보냐? 죽을래? 바보냐? 죽고 싶어? 어? 이거는 이 지진은 설마 검은 수염씨가? 아니, 진짜 웃기지 좀 말라고요, 이 사람들아. 어? 소생 진짜 노발대발 분노 폭발입니다요. 아, 그래. 등장 분량이 좀 그렇지? 아니, 그게 아니고, 간접적으로도 그것이 좀 관계가 좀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아, 참으로 한탄스럽구나. 아니, 샘나는구나. 아니, 소생도 이 무인도에서 깨악깨악 우후후 아모레미오 하고 싶었는데 말이에요. 아, 진짜. 아, 역시 그런 쪽으로. 하긴 뭐 단말마도 그랬으니까 뭐, 이 녀석의 원통함이라고 생각해봤자 뭐 그 정도겠지. 아이, 그 정도라고? 특히 이 동굴로 들어온 뒤로 보고 있었소이다. 소생은 다 보고 있었어요. 마구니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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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대체 뭡니까? 그 전형적인 러브 코미디 전개는, 음? 조금 땅이 흔들리는 정도로 흔들거리면 달라붙고, 진짜. 아, 이거 다른 의미로 받아들여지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는 아이도 있었으니까 말이죠. 오케이, 죽이다, 당장, now. 아, 하지만 그 점이 좋다는 소생의 사랑이 전해지지가 않아. 아, 슬프구나, 검은수염. 아, 진짜 슬프구나.
그러니까 죽일 수밖에 없군요. 이것은 원념이기에 허락되는 일. 자, 너희는 여기서 영원히 소생과 자, 깨아깨아 우후후 아모레미오 하는 거야. 자, 그리고 역시나 잘 생각해보니까 그 원터치 계약은 아직 이행되지 않았지 말입니다. <laughs> 그 메리장 목을 씻고 아니 그 겨드랑이나 배꼽 같은 데를 씻고 기다려주세요. 아니지, 아니지, 그게 아니라 그 검은 수염 이분께서도 유령이 되어 망령이 났나, 아까 했던 말은 취소, 씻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쪽? 인간 진짜 싫어. 역시 이 섬의 평화를 위해서는 이 원념을 쓰러뜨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원통하다. 아니, 하지만은 너희가 그 깨아깨아 후 아몰레의 무인도 생활을 바꾸지 않는 한 제2, 제3의 검은 수염이 나타났겠냐? 아? 소멸을 확인했습니다. 지진도 잠잠해진 듯 합니다. 검은 수염 녀석 어째서 또 마지막에 웃은 거야? 에이, 기분 나쁘 진짜. 하지만은 이를테면은 제가 메리와 마스터를 너무 좋아했고 그로 인해 생긴 질투나 원념 때문이겠죠. 아, 죽어도 죽을 수 없었다고 생각한다면은 뭐 그것, 그리고 그것을 마스터와 메리 본인이 마무리 지어줬다고 하면 역시 웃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상한 소리 하지마. 여러가지 의미로. 죄송해요. 자, 그럼 돌아갈까요? 보물은 없지만은 마스터와 함께 탐험한 건 즐거웠어. 자, 그러니까 전리품은 그걸로 충분해. 아후.